보여줄게.
<laughs> 나 <laughs> 훨씬 더 예뻐진 나. <laughs>
보여줄게 매일 아침 달라진 철파엠.
아침에 파워FM 어때? 기분 좋게 김영철과 함께 해줄래? Yeah, 활기찬 이 아침을 선물할게. Baby, don't worry. Yeah, Power 에프엠 good for you.
One, two, three.
직장인을 위한 나노 입자 공감 스토리.
직장인 탐구생활.
이주연님이 저는 이불을 다 걷어차고 자는 잠버릇이 있거든요. 그래서 느닷없이 궁금한 거 우리 주시은 아나운서의 잠버릇 그것이 궁금하다. 국민의 센터가 되어라 주민센터이자 수요일에 호감 가는 천사 수호천사 SBS 주시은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주시은입니다.
저와 주시은 아나운서는 방역을 마친 서로 다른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즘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자나요?
온, 요새 좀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한 여섯 시간이 가장 많이 자는 것 같고 여섯 시간 미만으로 자는 것 같아요.
오, 아이고, 그 피곤하지 않아요?
피곤하죠?
음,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다양한 잠버릇 있잖아요.
네.
뭐 물론 코 골다든지 이 가는 거는 주시은 아나운서 좀 안 어울리지만 두, 안 해요?
음. 네네. 안 해요. 네.
어, 입을 벌리고 잔다든지.
음.
예.
저는 약간 그 이불도 걷어차기도 하고 그 베개에 둘러싸여 자는 걸 좋아해 가지고 예, 베개에 꼭 폭신폭신한 거 무조건 안고 자야 되고 옆에 베개가 저 등에 이렇게 닿아줘야 되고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
어. 베개 안고 자요? 어. 그렇군요. 저는 연말에 우리 철파엠 제작진한테 그거 받았거든요. 그 이거 뭐라 그러죠? 수면 베개? 어.
아, 수면 베개라고 하 바디 필로우.
바디 필로우. 어, 그걸 저도 요즘 안고 자요. 이 길이가 좀 길고 그래가지고 이게 어, 있더라고요.
음. 뭔가 안고 자면 안정감이 있지 않나요?
확실히 그게 이제 없으면 약간 불안할 정도.
그죠?
옛날에 없을 때는 베개만 있었는데 어, 그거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음.
그쵸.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유, 그리고 어쨌든 우리 <laughs> 잠버릇 궁금해하셨고 잠버릇을 지나서 이제 이 주 뒤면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열리잖아요.
<laughs> 네.
우리 주하나 사진이 또 붙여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음, 주하나 활약 기대해봐도 되나요?
어 일단 저는 아마도 뭔가 할 것 같긴 하고요.
네.
베이징에 갈 것 같습니다.
아, 갈 것 같아요?
네네네.
오, 가면 그럼 한 이 주 정도 또 빠지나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
네.
하지만 그곳에서 최대한 현장 분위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아, 좋아요. 야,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올림픽을 또 주시은 아나운서 현장을 통해서 우리가 또 들을 수 있겠고요.
네.
자, 코너 시작하기 전에 팔사구오 번님 문자를 제가 하나 볼게요.
철업디 아까 할머니 나이 얘기할 때 백아흔 살 제가 잘못 들은 건 아니죠?
<laughs>
깜놀하셨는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갔는데 그 백, 그러니까 백구 세였는데 구를 제가 주시은 아나운서 오면 제가 숫자에 좀 약간 예민해서 천오십삼 명에게 물었습니다 안 하고 천오십삼 분에게 여쭤봤습니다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백구 세를 백아흔 살 그때 이럴 때는 아니 백아홉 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아홉을 아흔 살 백구십 세.
네. 백아흔 살이라고 하셨어요? 예. 예예예. 네. 네. 아. 백구 세라고 읽어야죠. 네. 네, 백아홉 살. 네. 백아흔이면은 몇 몇 년을 <laughs>
할머니 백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
건강하게 사세요.
네, 도무능 할머니.
<laughs>
음. 자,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이제 오늘도 주시은 아나운서와 직장인 탐구생활 시작해보죠.
직장인 탐구생활.
오늘 함께할 트렌드부터 짚어볼까요?
네, 오늘 준비한 트렌드 키워드는요. 오랜만에 신조어 가져와 봤습니다.
네.
위꾸인데요. 위꾸.
어, 위꾸.
한번 저 오랜만에 창의력을 좀 살려보실까요?
자, 일단 꾸는 우리 꾸안꾸 생각이 나죠.
음, 꾸안꾸.
꾸민들 안 꾸민들 꾸, 꾸미는 건데 위꾸가 뭘 것 같아요? 요즘 재택근무가 많잖아요.
예예.
위꾸, 위만 꾸미는 거야.
위? 아, 여기 위에만.
화장만 하니까 바지는 그냥 파자마 입고 뭐 반바지 입고 있는데 그냥 위에만 딱 정장 입고 위꾸.
오. <gasps> 오, 진짜 이 신조어를 소개하면서 처음으로 그럴듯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심지어 위꾸.
또 뭐인가요?
마스크를 밑에만 쓰잖아요.
예.
위에만 꾸미는 거야.
어.
여기만 눈썹 화장하고 뭐 모모랜드 주희 그때 왔는데 주희야 우리 마스크 벗고 하면 방역 다 돼서 어, 위에만 메이크업하고 왔는데요.
그래서 위꾸다? <laughs> 아, 그래요?
위꾸.
위꾸 그러니까 정말 그럴듯했지만 땡입니다.
네. 아, 틀려도 좋아요.
하지만 진짜 그럴듯했어요.
어, 좋아요.
이 위꾸는요. 위장 꾸미기의 준말로 내 위장을 맛있는 음식으로 꾸몄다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어? 어.
그러니까 엠지 세대들이 다이어리 꾸미기를 줄여서 다꾸, 폴라로이드 꾸미기를 폴꾸라고 하는데요. 위꾸도 이제 뭐 그렇게 꾸미기 신조어 중 하나로 재밌게 사용되고 있는 거죠.
아. 오, 방 꾸밈이면 방꾸 이렇게 되고.
방꾸.
음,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위꾸 더 자세한 내용은 기사로 확인해 볼게요. 음악 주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행복을 찾는 것은 모두의 즐거움이지만 직장인들이 위장 꾸미기, 위꾸를 하는 이유는 스트레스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 경기 불황에 따른 실적 하락과 그에 따른 업무 압박 등으로 괴로운 마음을 음식으로 달래는 건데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지인들과 술 한잔 건네는 것도 쉽지 않은 요즘 식사나 간식 섭취량이 늘었다는 직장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내근직 직장인 이백다섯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스트레스 고위험군은 간식을 먹는 빈도와 양이 모두 많았고 직무 스트레스가 늘면 식사량도 급격히 늘었는데요. 철가루들도 스트레스가 쌓이면 음식으로 푸는 편이신가요?
음.
이상 직장인 트렌드였습니다.
자, 직장인들의 위장 꾸미기 위꾸, 아, 스트레스 때문인 경우가 많군요.
네, 그러네요.
주하나도 스트레스가 쌓이면 먹는 걸로 푸는 편이에요? 아니면은 운동 쪽은 아닌 것 같고.
저 스트레스 쌓이면 안 먹어요.
오히려?
네, 오히려 잘 안 먹고 그 스트레스 쌓이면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어.
네, 근데 안 먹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주시은 아나운서는 막 이렇게 또 많이 먹는 느낌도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예.
그래도 요새 운동해가지고 먹는 양이 많이 늘었어요.
음. 운동하면은 이제 먹량이 늘어요, 그죠?
네, 맞아요.
그러면 주하나도 책상 서랍에 간식 이런 게 좀 정해져 있나요?
어, 그 간식이 딱히 있진 않지만 그 비상식량으로 컵라면 하나는 늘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아, 컵라면이 있군요.
네, 비상식량이에요. 음, 진짜 컵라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돼요.
음, 맛있겠다. 그러면 가끔 진짜 십이 층에서 끓여 먹기도 하고요.
예, 예.
어, 낮에 먹는 라면이 너무 맛있잖아요.
그렇죠.
회사에서 먹는 라면.
네.
자, 그렇다면 오늘 트렌드 신조어 위장 꾸미기의 위꾸였는데 오늘은 이런 설문조사 결과를 가져와 봤어요.
위꾸.
주하나가 준비했죠?
네, 음식 관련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요즘 배달 음식 정말 많이 시켜 먹잖아요. 전국 성인 남녀 이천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배송 배달 서비스 관련 국민 인식을 조사했는데요.
네.
국민의 칠십일 점 일 퍼센트가 음식 배달 주문 방식으로 배달 앱을 사용하고 있었고 음식 배달 시 배달료 적정 여부에 대해 물은 결과 응답자의 오십삼 점 사 퍼센트가 적절하지 않다고 답했는데요. 그렇다면 지불할 의향이 있는 배달료 최대 금액에 대해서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순위에 상관없이 보기를 두 개 드릴게요. 배달료 최대 금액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일 위는 뭐였을까요? 보기 보죠.
네, 일 번 천 원 이상에서 천오백 원 미만.
아, 그렇죠. 약간 우리도 또 이렇게 배달하신 분들 생각했을 때 이 정도는 또 지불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근데 전 천 원에서 천오백 원 하는 배달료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예, 있나요?
어? 아, 배달료 포함돼 있지 않나요? 어플에.
배달료요?
네, 어플에 포함돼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이 금액을 늘 저는 이천오백 원 이, 이상을 봤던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아, 그래요? 그럼 이 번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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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번이 그렇습니다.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삼천 원 미만.
오.
이게 가장 요새 흔한 그 배달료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예, 붙어 있긴 했죠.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성, 전국의 성인 남녀 이천백십오 명을 대상으로 물었는데 배달료 최대 금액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입니다.
네.
자, 주하나가 다시 한번 더 보기를 정리한다면요.
네, 일 번 천 원 이상에서 천오백 원 미만. 이 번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삼천 원 미만.
일지 이 중 일 위가 있습니다. 힌트를 좀 준다면요.
뭐 아무래도 덜 낼수록.
어, 네, 덜 낼수록 어디로 보낼까요?
네, 보내주실 곳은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자, 그럼 노래 듣는 동안 정답 많이 남겨주세요. 자, 주민센터 주하나의 템포 빠른 신청곡 들을 텐데 오늘 신청곡 뭐예요?
네, 오늘 신청곡은 에일리의 보여줄게입니다.
오, 우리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철파엠까지 불러주고 가셨거든요.
완전히. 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오늘 골때녀에 저희 팀 나와요.
와, 오늘 기대되네요.
<laughs>
보여준다고 합니다. 에일리의 음, 보여줄게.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 그렇게 좋았던 거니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함께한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 마. 보여줄게
<laughs> 나 <laughs> 훨씬 더 예뻐진 나. <laughs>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와, 와. <laughs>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날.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뭐라고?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
라라라라라라. 그렇지, 그렇지.
산뜻하게 머리를 바꾸고
머리 바꾸고 라 화장도 하고 <laughs> 이래 나 모두 날 돌아봐.
하이힐 짧은 치마 우연이라도 널 만나면 눈이 부시게 웃어주면 놀란 네 모습 뒤로 한 채 또각또각 걸어가려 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 네가 줬던 반지를 버리고 네가 썼던 편지 지우고 미련 없이 후회 없이 잊어줄 거야. 너를 잊을래. 너를 지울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자, 에일리 보여줄게 노래 듣고 왔고요. SBS 간판 아나운서 주시은 아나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직장인 트렌드가 위꾸 위장 꾸미기.
위꾸.
오늘 설문조사가 배달료 최대 금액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보기 두 개 드렸고 일 위 맞추시면 되죠. 쭉쭉 볼까요?
네, 칠오삼구 님 이 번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이요. 예전에는 배달료라는 게 생소했는데 이제는 배달료가 당연히 있는 게 되어버렸네요.
음, 맞아요. 바뀐 트렌드죠.
맞아요. 사공칠공 님 일 번 천 원에서 천오백 원이 적당한 것 같아요. 혼밥하는 저는 먹고 싶은 게 있어도 밥값보다 배달료가 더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배달료 최대 금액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일 위는 뭘까요?
정답은 일 번 천 원 이상에서 천오백 원 미만.
자, 선물 받으실 분은 철파엠 홈페이지 선곡표 확인해 주시고요. 직장인 트렌드는 이렇게 정리하고 철가루들이 애정하는 그 시간 직장연애보고서 함께 할 시간입니다.
네, 팔일구이 님이요. 직장연애 보고서가 벌써 백 회라니 못 들은 날은 철파엠 너튜브에서 꼭 다시 듣는데 감회가 새롭습니다. 괜히 울컥. 주하나도 철업디도 일러스트도 다 잘했다.
음, 오늘 역시 사연 소개 마지막 부분에 직연서 모먼트. 그날의 결정적인 장면을 김서홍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보는 라디오와 너튜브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자, 듣기만 해도 씩 웃음이 번지는 사내 연애 사연을 소개합니다. 와, 진짜 어느새 백 번째 백 회.
와, 백 번째 날이 왔습니다.
와, 직장연애보고서 매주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 년 한 건가요?
그렇겠죠? 와, 백, 백 번의 날이 오네요.
와, 진짜 오네요.
<laughs>
그러면 직장연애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보고서 제백 장.
네가 제일 생각나.
저에겐 셰프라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호텔에서 인턴으로 근무하는 프로그램에 지원을 했죠. 참 추웠던 십이월의 어느 날 꿈을 안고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아, 안 떨릴 줄 알았는데 엄청 떨리네요.
그쵸?
어.
저도요. <laughs> 사실 영어도 잘 못하거든요. 같은 프로그램에 지원한 사람이었는데 비행기 옆자리에 앉게 되면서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렇게 두 곳의 호텔로 나뉘어져서 인턴을 시작했어요. 그 사람은 저보다 여섯 살이나 많은 사람. 그냥 그게 다였습니다. 바빴고 꿈을 향해 움직이느라 겨울 그리고 봄은 빠르게 흘렀어요.
근데 하루는 우연히 그 사람의 에스엔에스를 들어가게 됐죠. 부지런하더라고요. 저는 호텔 일만도 바쁜데 쉬는 날마다 주변 관광지를 다니면서 사진을 올려뒀길래 댓글을 달았습니다. 와, 여기 어디예요? 멋있다. 박수치는 놀란 토끼 이모티콘까지 붙여서 올린 댓글에 바로 답이 달렸죠.
우리 호텔에서 가까운 공원이야. 걷기 좋더라.
그 사람의 댓글엔 발자국 이모티콘이 붙어 있었고 그게 뭐라고 웃음이 피식 났습니다. 이후에도 종종 댓글을 남겼습니다. 기숙사와 호텔만 오고 가느라 지하철 한번 제대로 못 타본 저는 그 사람 사진만으로도 힐링이 됐거든요. 어? 맥주랑 스테이크 맛있어 보인다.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진짜 맛있었어.
우와, 여긴 어디예요?
버스 타고 한 시간이나 간 미술관. 근데 사실은 별로였어.
댓글 쪽지로 나누는 대화가 점점 쌓였습니다. 그러다 어느새 가까워져서 가끔은 전화통화도 하게 됐는데 글로만 대화하다가 목소리를 들으니까 또 달랐죠. 근데 하루는 여느 때처럼 전화가 왔는데 괜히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빠
응.
무슨 일 있어요? 아무 일도 없으면 괜찮은데 그냥 느낌이.
어, 아, 아, 그게,
있죠. 무슨 일인데요?
어, 그게 사실 여기 병원이야.
네? 병원이요?
어, 살짝 교통사고가 났는데, 아, 많이 다친 건 아니고 그냥 손가락만 조금. 하, 근데
그 사람이 근데 하고 잠깐 숨을 고르는데 숨이 턱 막혔죠.
네 생각이 제일 먼저 나더라.
그 사람의 그 말 이후 마음이 좀 확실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됐다는 게 그렇게 설레는 일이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죠. 그날 이후 다친 손가락을 핑계로 함께 병원을 다녔어요. 제가 꼭 같이 가겠다고 우겼죠. 그리곤 손이 거의 나아갈 때쯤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시은아, 아플 때도 네가 제일 먼저 생각났는데 요즘은 멋진 풍경을 봐도 맛있는 거 먹을 때도 네가 제일 먼저 생각나. 우리 이제 여행 같이 다니자.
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 봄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 기다려.
설레이던 그날도 취했었던 그 밤도 마음이 이상해. 바람 불어올 즈음이면 넌 나에게 매일.
그렇게 일 년의 인턴 생활이 끝날 때까지 저희는 정말 열심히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으로 들어와서 인천과 청주 장거리 연애로 잠시 힘들었지만, 힘들었지만 삼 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했고 지금은 열두 살, 열 살의 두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죠. 우리는 십사 년 전 그때랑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이. 우리는 그렇게 사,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직장연애보고서 유땡땡님의 사연이었습니다. 해피엔딩!
우와.
백화점 상품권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영국에서 건너온 브랜드 땡이슨 무선 청소기 받으실 후보 되셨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는 라디오 보라 보고 계신가요? 김성호 일러스트 작가의 작품으로 오늘의 직연서 모먼트 보실 수 있는데요.
아, <laughs> 이게 네.
어... 근데 네 생각이 제일 먼저 나더라 하면서 둘 다 지금 전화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아. 네. 병원에서 이제 한 분은 아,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교통사고 났을 때. 음...
음, 정말. <laughs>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지금 누구예요? 주시은 아나운서.
저요?
음.
어, 엄마?
아이, <laughs> 나도 나도 엄마.
<laughs> 네.
<laughs> 자, 우리 김보라님이
오케이, 오케이. 캐리어 꺼낼게. 떠나자, 떠나. <laughs>
아, 떠나자 떠나. 자, 그리고 공삼이팔 번님.
직연서 백 회 축하드립니다. 남편과 결혼 후 이사를 하면서 출퇴근 시간이 길어져서 힘들었는데 철파엠 들으면서 출근 시간 힐링이었어요. 처음 듣기 시작할 때가 오십 회쯤이었는데요. 지금은 뱃속의 아기와 함께 출근길 버텨내고 있어요.
와우. 그러니까 작년쯤부터 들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죠?
네.
벌써 우리가 백 회가 됐습니다.
음.
아, 공사구일 번님이
철업디 전화 목소리 왜 이렇게 좋게 들리죠? 오늘 되게 멋지게 들리네요. 근데 오늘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유난. 아, 그 에코가 유난히 아, 진짜 우리 제작진 저를 잘 만들어줘요.
네, 효과 맛, 맛집이야 아주.
음, 제작진 없으면 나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와, 벌써 백 회라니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철업디랑 매칭이 안 돼서 <laughs>
공공일구 번님. <laughs> 아, 나 기억나. <laughs> 이제 아, 나, 아.
이사마 하다 말겠지 했는데 이제 매주 철업디한테 설레고 있으니 이백 회, 삼백 회 쭉 갑시다. <laughs>
우리가 지금 아까 오십 회, 백 회에서 그렇지 사실 한 사, 오 회 때쯤에 불안불안한 코너였고 이게 장수할지도 몰랐고 안 어울린다, 철업디 어색해요, 이거 어떻게 살려 했는데.
아, 그러게요. 네, 아, 너무 웃기네요.
자, 고맙습니다.
<laughs> 쭉, 네, 쭉 들어주세요.
백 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치기 전에 철가루에게 공지 하나를 해야 돼요. 주시은 아나운서.
네. 오늘로 직연서가 백 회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백 회 기념 스페셜 이벤트인데요. 일월 십이일에 방송된 구십구 회, 오늘 방송된 백 회, 그리고 다음 주 백일 회까지 이 삼 주간은 직연서 주인공들이 일단 백화점 상품권은 받으시고요. 세 분 중에서 best of best로 뽑힌 한 분에게 영국에서 건너온 그 브랜드 땡이슨 무선 청소기를 드릴 건데요.
다음 주인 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에 철가루들의, 철가루들의 현장 투표를 통해서 정할 거니까요. 아직 사연을 남기지 못하셨다면 철파엠 홈페이지 직장연애보고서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응? 네, 직장인 탐구생활 주시은 아나운서였고요.
탐구생활
우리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롤롤롱. 아, 내가 너무 그 연애 스토리에 <laughs> 당황했나 봐.
썸네일 찍을게요. 네.
혀가 세 번이나 꼬였어.
썸네일 한번 찍을게요.
뭐하지? 뭐하죠?
뭐, 뭐 하트라도.
앞머리는 괜찮아요?
네네.
아니잖아.
<laughs>
됐죠?
어, 괜찮은데?
야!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더.
백 개!
백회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아니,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살면서 저런 말을 해본 적 있어요?
<laughs> 없죠.
아, 나는 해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는 것 같아.
슬프네요.
아, 쩝. 아니, 근데 오늘 뭐지? 제가 나오긴 하는데 <laughs> 그렇게 막 보여줄 게 정도는 사실 아니에요. <laughs> 그냥 우리 팀 나온다고 그런 거지. 제가 막 엄청 잘하고 그러지 못했어요.
말해놓고 걱정.
어, 말해놓고 사람들 기대할까 봐. 그렇지만 진짜 발전하고 있다니깐요.
아, 그럼요.
어? 공감 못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상처받았어.
아니에요. 아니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